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능력돼지 채널의 주인장 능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음식을 해먹을 것이냐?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빛낸 음식 뭐가 있죠? 비빔밥. 그쵸, 비빔밥 있죠. 예, 장터국밥 아닙니다. 네, 틀렸고요. 아닙니다. 예, 땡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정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바로바로 불고기를 뺄 수가 없죠. 비빔밥과 불고기. 자, 불고기 거리를 두 근 정도 구입을 했고요. 오늘 양교랑 우리 둘기에게 또 맛있게 한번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불고기 어렵지 않아요. 우후! 다 같이 한번 불고기 만들어 가볼까요? 불고기, 불고기. 자, 오늘의 준비물은 무엇이냐? 불고기. 불고기니까 당연히 고기가 있어야겠죠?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우 쓰세요. 전 여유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수입 목심을 구매했고요. 예, 요거 몇 킬로냐? 1.2kg가 좀 넘네요. 네, 요거 기준으로 이제 양념을 할 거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파 2개, 양파, 표고버섯, 팽이버섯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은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파를 파파파파 썰어주세요. 파파파파. 여기다 해서 바로 담아주시고요. 파. 그 다음 표고버섯. 버섯은 안 넣으셔도 돼요. 아니, 표고향. 그냥 팽이. 준비 끝! 끝이에요. 쉽죠? 자, 양념, 제일 중요한 양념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계량 스푼 있죠? 이게 15mm, 15mm짜리. 15mm짜리로 몇 번? 하나, 둘, 셋, 아홉, 열. 이제 10번 들어갔어요. 그죠? 간장 10번. 설탕. 설탕은 가득 한 번, 4번. 자, 그 다음에 물엿은 하나, 둘, 자, 끝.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미림 한 2번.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마늘. 마늘은 그냥 뭐 여기서 한 번, 두 번에서 좀 더 넣으시면 돼요. 됐어! 여기서 나는 진짜 맛있게 먹고 싶다, 정말 정말 맛있게 먹고 싶다 그러면 미원. 미원을 어느 정도 넣냐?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 아빠 숟가락에 그냥 평평하게 해서 3분의 2 정도? 3분의 2? 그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참기름. 참기름. 불고기에는 참기름이 빠지면 안 돼요. 얼만큼? 자, 보세요. 좋아. 한 번 더. 참기름 많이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말고 두 숟갈 반? 그 다음 후추 좀 뿌려주시고, 후추 뿌려주시고. 자, 이제 섞으면 돼요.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섞어주세요. 여기서 이제 고기 있죠, 고기. 고기 지금 냉동돼 있거든요. 이거를 툭툭 쳐주면 다 떨어져. 하나하나씩 떨어뜨려가지고 그냥 넣어.
그러면 지가 알아서 뭐 녹는다. 손으로 이렇게 떼셔도 돼요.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늘은 또 뭔데?
한 툭툭 쳐줘.
오늘은 또 뭐냐고?
불고기라고요. 불고기. 전 세계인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
나 간 수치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힘든데 불고기를 만들어? 맛있겠다.
네 간수치랑 이 불고기랑 상관이 없어요.
원래 불고기가 그런 고기예요?
응. 불고기가 이따 딱 보면 그냥 불고기지 뭐. 이봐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래. 예. 아는 것이 힘이다. 야채를 여기다 싹 다 넣고, 야채를 넣고 상온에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상온에 잠깐만 두겠습니다.
상하는 거 아니에요?
상온, 상온.
상하는 거 아니에요?
그만하세요. 자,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고기 완성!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밥 먹어. 야, 피파 그만해. 컴퓨터 끈다. 컴퓨터 끈다. 컴퓨터 끈다. 5, 4, 3.
안 끌 거잖아요.
아, 뭐야. 1대1 뭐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끌 거잖아요. <laughs> 안 끌 건데 왜 자꾸 협박해요?
그냥 버릇이에요.
아니 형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어요?
네.
그렇게 못된 사람이었어요? 나 막 컴퓨터 막 끄고?
네. 몰랐어요? 잘 아시잖아요.
몰랐었어요.
그랬었어요.
예, 불고기 다 됐나요?
예. 빨리 와서 드세요.
먹을 준비할게요.
자, 불고기 완성. 아, 맛있겠다. 아, 리액션 좋아요.
현제형 최고 최고 최고.
아, 뭐예요?
아, 간.
아, 간 뭐 어떡하라고요.
아, 간은 이렇게 안 아파?
아, 간은 안 아파.
<laughs>
빨리 병원 가, 이 새끼야.
자, 우리 현제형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많이 드십시오. 평가 좀 해줘봐, 빨리 먹고.
아니 그때도 이거 해줄라 했는데 용이 형이 빨간 양념 해달라 해서 빨간 걸로 했잖아요.
진짜 지려, 성령.
오늘은
이게 이제 급식에서 많이 나왔죠. 우불고기라고 해가지고.
그쵸, 그치, 그치. 어때, 어때?
맛있습니다 진짜.
<laughs> 사실 여기다 당면을 넣으면 딱이긴 한데.
아, 진짜? <laughs>
<laughs> 아유, 리액션이 좋네 오늘.
참.
어유.
야, 정말 대단하다 이 사람.
야, 야, 간이 아프니까 리액션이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
야, 와.
야, 이거 그에 비하면 우리 둘기 한번 볼까요? 어우,
리액션 그거밖에 없냐? 맨날 기억 알고.
<laughs> 아, <laughs> 어때?
진짜 맛있어. 형도 리액션 한번 보자.
아니, 쉽거든 이게.
형 리액션 한번 보자.
나?
형 공채 개그맨 우리 맨날 공채라고 무시했잖아.
아,
특채라고.
자, 개그맨 공채 군기반장 서현재가 살리는 모습 볼게요.
왜?
무슨 개그야?
마임 섞은 건데 이거? 나, 와, 진짜 맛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뷔페, 결혼식 뷔페나 돌잔치 뷔페 가면 진짜 자주 먹죠.
아, 이건 진짜 맛있지.
산더미처럼 퍼서 먹어.
저 산딸기처럼 퍼서 먹고 흰쌀밥 담아가지고 거기서 비벼 먹지.
그리고 거기 김치 올려가지고 먹고.
아우, <laughs> 아우, 밥 먹는데도 군침이.
이거 좀 저기 뭐야, 당면을 넣었으면 간이 딱 맞았을 텐데 조금 짜지만 맛있네. 음?
아, 우와, 우와, 이야,
와, 비호가.
여러분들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
밥상머리 포트리스. 이야, <laughs> 우와.
아, 진짜 배고파가지고 이거 첫 끼잖아.
아, 근데 이 고기를 대패로 갈았어요. 왜 이래 안 집혀 젓가락으로?
조사났어.
자, 이런 거 댓글 많이 달리죠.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게요. 현재 형 아까 맨손으로 했거든요. 물소리는 들리지 않았었어요. <laughs>
포기했어요, 그쪽 부분에서. 아니, 왜냐면 이거 하고 그냥 기생충 약 먹으면 돼요.
네.
자, 여기 여러분들, 자, 제가 하는 젓가락질이 합리적인, 진짜 이거는 양반집 자제들이 하는 젓가락질.
이거 젓가락질 왜? 맞잖아 이거.
아, 이게 젓가락질도 이게 정자가 있어. 전 정자 젓가락질이에요. 진짜로. 우리 다 젓가락질 한번 볼까요?
아니, 너 줘봐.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젓가락질. 아니 뭐 이게 뭐 잘하는데?
저는 어머니 앞에서 콩자반을 100개를 옮겼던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저도 해요.
아, 아, 음,
원래 처음에 있잖아요. 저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했었다가 엄마한테 엄청 혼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정자를 고쳤죠.
응, 응. 아 근데 아니 나도 이건데?
근데 형은 왜요?
나 이건데?
이게 맞잖아.
아, 여기 약간 틀리네.
아, 이렇게 하는 거랑 이거랑 받치는 거랑. 왜냐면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나요? 젓가락질 못해도 밥 다 잘 먹어요. 이게 왜냐면 저는 한 번에 많이 떠야 되기 때문에 힘이 못 받아요. 이렇게 하면. 이게 뚝불 있지? 뚝배기 불고기. 여기에서 간 좀 더 세게 하고 물르면 뚝배기 불고기인 거야. 근데
사실 저는 오늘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불고기 한 입 먹으니까 그 마음이 싹 변했어요.
양교가 또 지금 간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양교가 이제 건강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혈압도 높고. 난 그 생각을 했어요.
맞아.
형들한테 개념 없이 굴다 보니까 결국 건강 쪽에서 벌을 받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건 저는 이렇게 몰아가는 거 이제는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왜냐면 이런 화를 담다 보니까 고혈압이 수치가 높아지죠. 제 건강만 나빠질 뿐이지 더 이상 상대하지 않기로 했어요. 이런 사탄과 악마의 혀놀림에 여러분 놀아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양교가 누구보다 예의 바른 척하지만, 아, 양교가 한 개 얘기할게요. 저랑 같은 축구단이거든요. 저랑 같이 이제 축구단을 나가는데 진짜 소중하고 옆에 있는 사람은 신경 안 쓰고 케어 안 하고 축구단의 새로운 형님들한테 지금 아양의 날개짓을 펼치고 있다. 이 부분에 예, 제가 적극적으로 동의.
저도 하나 제보할 게 있어요.
아, 뭐죠?
형들한테 이러는데 별놈들 채널 나갔을 때랑 그리고 혜준이 형 채널 나갔을 때 형들한테 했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현재 형 뭐해? 철욱이 형 뭐하냐고!
네.
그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든 자기 떠보려고 <laughs> 똥꼬를 룰루 비대 마냥 빨아제꼈다고.
아, 어떻게 된 건가요?
아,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예의 범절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인드 세팅이 된 사람이 왜 저한테 그래요? 저는 형 밑에서 배웠잖아요.
너 잘 나가? 네, 저희도 근데 더 잘 돼서 저는 진짜 꼭 잘 돼가지고 현재 형이랑 양교
이게 무슨 소리죠?
잘 된 사람들 변한다 하잖아요.
네.
내가 얼마나 변하는지 보여줄게. 제발 잘 돼봐. <laughs>
근데 시청자분들이 좀 오해할 수 있는 게 이 둘 중에 잘 되면 누가 과연 뒤통수를 치고 변할까?
저는 진짜 뒤통수 바로.
근데 저희 둘은 안전하죠. 여기 없는 사람이 제일 위험하긴 하잖아요.
아.
아, 그 사람은 이미 쳤잖아요.
<laughs>
철욱이 형이 우리가 봤을 때 제일 위험한 사람이지 않을까.
여기 있는 두 분은 인정하죠, 사실. 솔직히 둘기 양교는 그럴 사람들은 아니에요. 확실하게.
저희를 평가하시는데
그쪽은 얼마나 대단하신데요.
<laughs>
쭈빼기.
근데 그쪽에 아무리 철욱이 형 욕해도 저희는 낭떠러지에 철욱이 형이랑 형 매달리면 철욱이 형 구할 거예요.
철욱이 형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그거는 인정해요.
저희도 형을 보겠죠.
예, 인정하지. 나도 상만이만 초고할 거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괜히 말했다.
더블콤보 선생이요.
괜히 말했어.
그 얼굴 관리 중이잖아요. 보톡스 맞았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가 제가 인상을 쓰면 여기가 인중이 너무, 여기 미간이 너무 찌푸려져서 미간 보톡스 맞았고요.
예. 미간 보톡스.
그리고 여기 턱 주가리, 턱 보톡스 쪽.
말벌한테 쏘이신 것 같은데 지금.
근데 난 개인적으로 만족했어요. 나보고 살 빠졌다 얘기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 몸무게는 더 찌고 있는데.
아니, 인상을 안 쓰면 되잖아요.
인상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집에 자주 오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여기 미간 <laughs> 주름 머신이요?
누구죠?
<laughs> 오늘 약간 느낌이 강풀 선생님 느낌인데요?
강풀 선생님 어떻게 생겼지?
잘 어울린다. 저 옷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철욱이 형이 여기 와서 벗었는데 현정이 입고 그때부터 안 벗고 있어요.
네. 예. 그렇죠. Z키 눌러서 줍줍했죠. <laughs>
왜냐면 몰랐는데 빨아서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주면 안 되잖아.
왜 그래서 일주일 입는 거예요? 빨아주려고?
안 빨고 있어요.
<laughs>
아직 빨대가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 좀 식사하시는 분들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거를 한 입 먹고 나니까
방구가 빠지질 않네 이제.
와!
와!
사랑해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능력돼지의 불고기 파리 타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해먹기 진짜 쉬워요. 음식은 정말 정말 쉽습니다. 그 진짜 양념이 다 하는 거잖아요. 그 기본적인 양념 레시피만 알고 있으면 금방금방 빨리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아이들과 함께 아니면 저 또 혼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사람 좋은 척 하지 마.
감사합니다. 꿀꿀.